자, 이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율법을 세우는 믿음 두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 본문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세우느니라. 우리의 마음밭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설교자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성경을 정확하게 설교한다면 성도가 듣는 것은 설교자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며, 성도가 마음속에서 듣는 음성은 그리스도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설교 듣는 일에 제일 되는 목표는 내 자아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의 관심을 하나님께 합당하게 돌려서 하나님을 보고 기뻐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이제 설교를 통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내 마음이 옥토가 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오해 없이 겸손하게 받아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위로받을 것은 위로받고 배워야 할 것은 배움으로써 백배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좀 절반으로 줄여서 제가 설교를 할 텐데요. 나머지 그 중간 부분은 다음 주에 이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이 오늘 본문과 연결점이라서 혹시 여러분이 오늘 설교 내용과 본문과 연결점을 오늘 명확히 깨닫지 전달받지 못할 수도 있는데 2주간의 설교가 연속된 설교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행복하시죠? 네. 근데 우리 일반 사람들은 다양한 순간에 다양한 이유로 행복감을 경험합니다. 또한 다양한 순간에 다양한 이유로 불행하다고 여기기도 하죠. 이처럼 행복감은 개인차가 크고 스펙트럼이 넓지만 서울대 행복연구센터는 일반적인 행복을 위한 3대 영양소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것은 자유, 유능, 관계입니다. 첫째는 자유 또는 자율성인데요. 사람은 제도나 타인이 강제한 대로 행동해야만 할 때는 행복감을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누가 시킨 대로만 하루 종일 해야 한다면 행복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스스로 결정하고 자율적으로 행동할 여지가 있을 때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유능 또는 효능감입니다. 무능하다는 평을 듣는 사람이 행복하기는 매우 어렵죠. 남편한테 참 귀하게 열심히 해서 반찬을 하고 요리를 해도 남편은 안 먹고 차라리 시키자 이렇게 하면 얼마나 행복하기 힘들죠. 네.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효능감이 행복의 중요한 영양소라고 합니다. 셋째는 관계 또는 연결성입니다. 자유롭고 유능해도 혼자라면 행복할까요? 혼자라면 행복하기 어려워요. 많든 적든 주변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고 따뜻한 마음을 주고받을 때 사람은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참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곳인 이유 중에 하나가 이곳에서 서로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식을 통해서, 선물을 통해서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런 곳이 있을 때 우리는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처음에 사람들한테 이제 행복하십니까 하면 사람들이 대답하기 어렵거든요. 구체적으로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자유, 유능, 관계라는 3대 영양소가 여러분의 행복에 공급되고 있습니까? 하면 좀 우리가 대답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의 삶에 이런 행복을 위한 영양소가 균형 있게 충분히 공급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는 세상에서 이 영양소들을 확보하는 일이 매우 경쟁적이고 불안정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를 예로 들어볼까요? 여러분, 한 공동체 안에서 한 사람의 자유가 극대화되면 다른 사람의 자유도 같이 커지나요? 다른 사람의 자유는 상대적으로 작아지나요? 여러분, 버스에 그 두 명이 앉는 의자에서 한 명이 쫙 벌리면 다른 사람도 같이 쫙 벌릴 수 있나요? 다른 사람은 못 벌리죠. 불편해지죠. 자유란 좀 그런 게 있어요. 서로 상쇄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자유롭기 위하여 권력과 물질을 더 많이 얻으려고 해요. 왜요? 일반적으로 권력자나 부자가 다른 사람의 자유를 빼앗거나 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유능도 비슷해요. 유능, 내가 유능하다 그런 느낌. 엄마 친구 아들의 우리 줄여서 엄친아의 유능함은 곧 나의 뭐가 되는 거야? 나의 무능함이 돼버리죠. 내가 이번 시험에 90점 받아서 막 좋아하고 있는데 엄마가 야, 걔는 100점 받았다더라. 이렇게 하면 갑자기 내가 이렇게 쫄아들고 위축되고 유능감이 떨어지죠. 결국 유능하다는 느낌을 얻는 것도 경쟁적이고 불안정합니다. 관계는 어떻습니까? 사람의 인정이나 지지나 사랑은 무한하지도 불변하지도 않죠. 내가 잘해준 사람이 나를 배신하기도 하고, 나를 좋아했던 사람이 어느 순간 다른 사람을 좋아하기도 하고, 나 또한 실수해서 관계를 그르치는 일이 우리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관계라는 영양소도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유, 유능, 관계라는 이 영양소들을 어디에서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을까요? 그걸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면 우리의 행복은 건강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얻어서 이 행복의 영양소들을 풍성하게 공급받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유, 유능, 관계라는 행복의 영양소들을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생명의 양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복음에서 이 영양소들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이 복음 안에 있는 유능, 이 유능에 대해서 오늘 본문과 관련돼서 좀 논증하는 시간이 원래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너무 배가 고플 것 같아요. 꼬르륵 소리 때문에 말씀이 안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얼른 제일 마지막 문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결론 부분인데요. 3번으로 점프할 수 있나요? 성도의 행복을 위한 3대 영양소들. 우리 그동안 한 10분, 20분 우리 설교 들은 거예요. 네, 다 넘어왔습니다. 결론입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결론인데 네, 복음은 행복에 좋습니다. 행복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우리가 20분 전에 우리가 행복의 3대 영양소에 대해 살펴봤죠? 기억나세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네. 뭐야? 자유, 유능, 관계란 말이에요. 이 중에 이제 우리가 유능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눴고 다음 주에 좀 다시 함께 하겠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설교를 들으신 여러분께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위한 영양소들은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 안에 우리의 행복을 위한 영양소들이 충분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늘 충분히 섭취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만 이름이 붙어 있어요. 성도의 행복을 위한 3대 영양소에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첫 번째 뭐예요? 주 안의 자유. 두 번째, 주 안의 유능. 세 번째, 주 안의 관계예요. 자, 하나님은 첫 번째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어요. 이것은 방종하고 다르기 때문에 설명이 필요하지만 시간 관계상 제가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말씀을 여러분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새기는 마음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아멘. 이 자유가 여러분의 행복을 건강하게 하는 영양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 안의 유능이에요. 오늘 길게 살펴본 유능인데, 여러분 원래 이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목표가 있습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뭔지 한번 찾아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네, 여러분 로마서를 지금까지 함께 우리가 공부해왔는데 로마서에 나오는 인류 최고의 최악의 무능이 뭐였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을 제일 먼저 보여준 사람이 누구예요? 아담이잖아요. 그 아담의 무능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손이 죄인이 되었는데, 이제 최선의 유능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유능이죠. 뭐예요? 우리를 대표하여 사람으로서 율법을 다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그 의를 우리에게 주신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시험을 치렀는데 막 저는 40점, 막 권사님 막 50점, 장로님 60점 막 이렇게 다 합격점 100점인데 그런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우리를 대표하여 시험을 치르셔서 100점을 맞으시고 우리에게 그 점수를 주신 거예요. 이게 의의 전가라고 합니다. 의의 전가. 그 의의 전가를 주셔서 무능했던 우리를 이제 유능하다고 하신 거예요. 다른 말로 의롭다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한 의인이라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것이 행복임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읽어볼까요? 로마서 시작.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의 말한 바.
네, 무슨 말이냐면 다윗이 행복했대요. 다윗이 왜 행복했냐면 다윗은 율법을 다 지키지 못했어요. 근데 하나님을 다윗을 의롭게 여기셨죠. 근데 다윗이, 우리가 전에 사도 로마서 배웠지만 다윗까지도 누구를 믿어 구원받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럼 다윗의 의가 누구의 의냐면 예수의 의죠. 예수님이 이루신 의가 다윗에게도 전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뭐라고 하시냐면 너는 유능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다 한 것이 아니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 우리가 한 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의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가장 유능한 일입니다. 아멘입니까? 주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유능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유능한 분이 여러분 옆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한테 영광입니다. 함께 하셔서. 네, 시작. 네. 여러분 유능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도자들 보십시오. 이스라엘 총리를 보십시오. 그 잔인한 전쟁을 멈출 수 있어요? 멈추지 못해요? 병원 공격하는 것을 자기 옵션에 두지 못하는 거예요. 전쟁을 멈추는 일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게 무능이에요.
아주 좋은 무기로 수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죽일 수 있는 그것이 유능이 아니라, 성경적인 유능은 용서할 수 있는 것, 전쟁을 그칠 수 있는 것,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유능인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유능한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주 안의 유능. 세 번째, 주 안의 관계. 성도의 행복을 위한 셋째 영양소는 주 안의 관계입니다. 근데 이 관계는 불안정하지 않아요. 왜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신 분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아버지시잖아요. 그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히 화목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뀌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불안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끊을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모두 하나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족 중 관계 중에 가장 밀접한 관계가 가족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성경은 더 나아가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네, 우리가 뭐가 됐다고요? 한 몸이 됐다. 우리가 뭐가 됐다고요? 한 지체가 됐다. 제가 연습해 볼게요. 제가 제 손을 꼬집어 볼 테니까 지체이신 분 아파해 보세요. 시작. 아프시죠? 네, 이게 바로 지체예요. 한 지체가 아프면 다른 지체가 아프고. 오늘 우리 나와서 이렇게 우리 재직회원들과 집사님과 권사님이 이렇게 감동하실 때 여러분도 감동하셨죠? 왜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거예요. 국경과 인종과 계층으로 사분오열된 세상이 가질 수 없는 관계예요. 이것이 우리의 행복을 건강하게 하는 성경적인 영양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와 순모임과 기도회와 주중 교제를 통해 누리는 주 안의 관계가 여러분의 행복을 건강하게 지키는 최고의 영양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애찬을 하면 몸도 건강해지는데 마음도 건강해졌죠? 그것이 얼굴로 드러났죠? 더 젊어졌죠? 아멘. 여러분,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 미국 크루즈 여행을 해가지고 막 그래야만 행복한 게 아니라 가까운 곳 일상 속에 있습니다. 일탈이 아니라 일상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 주 안의 자유, 주 안의 유능, 주 안의 관계를 충분히 섭취하여 여러분의 행복이 늘 건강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짧게 오늘 본 말씀 붙잡고, 하나님, 내가 내 행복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걸로 나는 충분합니다.
하나님, 주 안의 자유, 주 안의 유능, 주 안의 관계만으로 충분하고, 그것은 세상의 그 경쟁적이고 불안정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행복의 영양소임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저의 행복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빛고을광염교회 안에서 충만하게 섭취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고요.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도, 우리 자녀가 우리 몸의 건강뿐만 아니라 그 마음이 건강하기를, 그 행복이 건강하기를, 우리 채경이, 채원이, 우리 귀한 아들, 딸들 위해서 축복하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의 행복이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의 행복이 감기 걸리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살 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양결핍 걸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의 행복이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고난을 당해도 핍박을 당해도 하는 일이 혹시 안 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때로 질병을 겪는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의 행복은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 우리의 행복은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늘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새로 재직회원인 된 사랑하는 성도님들, 집사와 권사님이 된 성도님들, 하나님 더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보다 더 행복한, 누구보다 더 건강한 행복을 누리는 우리 착하고 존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의 건강을, 행복의 건강을 하나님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교회 안에서 이렇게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받아서 세상 가운데 행여나 그 자유가 제한되고, 행여나 다른 사람이, 못된 사람이 유능하지 못하다고 평가하고, 행여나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서 그 관계적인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 교회 안에서 주 안의 자유와 주 안의 유능과 주 안의 관계를 충분히 공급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그곳에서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행복의 영양분들을 나눠줄 수 있는, 하나님 진정한 의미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가 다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 힘이 남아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이 남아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유가 남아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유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관계 안에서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 가든지 하나님, 그래서 그곳에서 행복의 빛이 되게 하시고 행복의 소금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정말 어디에서든 사랑받고 형통하고 칠내는 존귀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 자녀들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착하고 존귀한 성도님들을 재직회원으로 또 집사로 권사로 세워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미 지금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간절히 축복하옵는 것은 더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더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직회원 돼서 더 행복하고, 집사 되어서 더 행복하고, 권사 되어서 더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가장 중요한 중요한 역할인 줄로 믿습니다. 행복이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의 행복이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쉽게 감기 들고 쉽게 몸살 나고 쉽게 쓰러지는 행복되지 말게 하시고, 영양분이 충분하여서 행복의 세상 가운데 광야를 걷더라도 이미 받은 영양분이 충분하기 때문에 거뜬히 이겨내고 더 나아가서 광야에 쓰러진 사람들의 행복을 회복시켜줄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행복의 전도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11조 감사금 주일헌금 드린 성도들의 귀한 신앙 고백을 주님 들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